자, UV뮤지의 친한친구 신춘뮤직쇼 김거지 씨, 짙은 씨, 그리고 제이래빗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 자, 우리 이쯤에서 라이브 한 곡 들어보겠습니다.
네.
오늘은 제이래빗 여러분들부터 한 곡 들려주시죠.
네. 네, 저희가 들고 온 곡은요.
네.
커버곡인데요.
네.
김동률 선생님의 점프라는 곡입니다.
점프요.
네, 이 곡 가사가 정말 봄에 좀 어울리는 그런 가사여서 들려드리려고요.
네. 알겠습니다. 제이래빗의 김동률 점프를 불러본답니다. 박수로 청해 듣죠.
요즘 하루하루 살면서 그다지 재밌는 게 없어. 노는 것도 싫고 술도 싫은 둥 연애도 살짝 귀찮아. 책 한 권이 벌써 몇 달째 직장이 넘어가질 않고 큰맘 먹고 샀던 카메라 위에 뿌연 먼지만 가득해. 해야 하는 일이 많지만 쉽사리 손에 잘 안 잡혀. 하고 싶은 일이 많았었는데 웬일인지 다 시시해. 아직 모든 게 신기한 내 20살 때처럼 새로운 일들에 설레하며 가슴이 뛰고 싶어. 이제는 나를 깨우고 싶어. 또 다른 나를 찾고 싶어. 어디서부터 무엇부터인지 몰라도 한번 달려가 볼까. 벌컥 저지르는 용기와 두둑한 배짱을 갖고서 열정에 가득 찬 나를 불사를 그 무언가가 필요해. 영화에서처럼 짜릿한 반전은 기대하지 않아. 그저 내 마음이 이끄는 대로 한 번쯤 가고 싶을 뿐. 땀에 흠뻑 젖은 채로 쓰러질 듯 숨차도 뭔가 해냈다는 따뜻함에 한바탕 웃고 싶어. 이제는 나를 깨우고 싶어. 또 다른 나를 찾고 싶어. 어디서부터 무엇부터인지 몰라도 지금부터라도 더는 늦기 전에 나를 깨우고 싶어. 또 다른 나를 찾고 싶어. 어디서부터 무엇부터인지 몰라도 한번 달려가 볼까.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.
아, 브라보. 브라보. 아, 굉장하군요. 아, 잘 들었습니다.
덥네요. 네.
우리 제이래빗 여러분들이 불러주셨던 김동률 씨의 원곡이죠. 점프 듣고 오셨습니다.
네.
아, 좋네요.
아, 어쩜 이렇게 제이래빗의 곡인 줄 알았어요, 저는. 네.
<laughs> 저 원곡이랑 사실 분위기가 굉장히 많이 다를 거예요.
네네.
저희가 많이 뒤집어 놔갖고. <laughs>
아니, 혜선 양, 저번 주에는 제가 혜선 양 칭찬을 좀 많이 했었던 것 같은데, 목소리 좋다고.
아, 네.
아니, 다운 양, 어떻게 이렇게 건반을 잘 쳐요?
네. 아, 감사합니다.
그쵸.
안녕하세요.
지금
건반전공입니다.
아,
<laughs>
네.
맞아요.
아니, 이 보통 경험과 연습으로 지금 치는 게 아닌 것 같아요.
네.
너무 잘 치세요.
감사합니다.
네.
저희,
얼마나 치셨나요, 이 건반을?
아, 피아노를요?
네.
어, <laughs> 그러게요.
거의 평생.
태어날 때부터
이제 또 27이다 보니까 한국 나이로는 그러니까 거의 한 15년을 쳤네요.
네. 15년 동안. 아유, 손도 조그만데 너무 잘 쳐요.
예, 그쵸. 제가 좀, 예.
시작은 제가 더 빨리 했는데 <laughs> 끝내기 더 빨리 끝내서.
<laughs>
<laughs> 잘 듣고 왔습니다.
네. 아우, 감사합니다.
네네.